스포트. 저기 있네. 입구에 있어, 입구.
어디? 저 scav야.
유저 아니야?
아니야, scav야. 와, 깼다. 아, 다행이다.
나 수류탄 있어.
한 마리, 자- 한 마리 잡았어.
오.
조심해. 저기 있다.
머리 맞았어 또. 와.
잡았어. 한 마리 남았다.
근데 유저가 있다는 거 아니야 지금.
어. 한 마리 저기 있다. 한 마리 또 트럭 뒤에 있어.
나왔어.
잡았다. 됐다. 가자.
내 수류탄 들어왔어 일로.
어? 아, 아니야. 일단 안 들어왔어. 달림.
나 샷건.
세 마리야, 여기 시체. 두 마리 다 샷건이야? 한 마리 어디, 어디 있지? 여기 있다. 한 마리 여기. 여기 한 마리.
뭐야?
어? 죽었어?
아니?
유전가 보다, 아까 그 새끼.
반대편에 쐈어, 반대편. 뛴다.
온다. 이쪽으로 온다, 온다.
잡았어,
온다. 이쪽으로 온다, 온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저,
뛰는 소리. 철 밟는 소리 났어.
나 아니야. 저 새끼 죽은 거야? 누워있는 거야?
어, 주, 잡아, 죽었어, 죽었어.
죽은 거야? 어, 누워있는 것처럼 보여.
지금 온다.
잠깐, 온다, 온다. 이 층 왼쪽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잡았어.
수류탄. 나 이 새끼 거 먹을게, 잠깐만.
잠깐, 저거, 잠깐. 이거 사람 누워있는 거 같은데?
이 새끼 옵스코어야. 뭐야?
이거 누워있잖아, 이거 사람.
잡았어?
아, <laughs> 아니, 이 새끼 누워있어. <laughs> 저, 사람이라 했잖아. 이 새끼 누워서. 가, 나. <laughs> 졸라, 저, 저 새끼 한 대 맞고 도망가. <laughs> 아니다. 졸라 웃겨. 아니, 여기서 이러고 있어. 나 갖고 님이 죽인 애인 줄 알았어.
아니야.
아, 그래갖고 혹시 몰라서 한 마리 써봤더만 낑거려.
<laughs>
아, 졸라 웃겨.
옵스코어 먹었어, 나 옵스코어.
아, 진짜?
네, 이 새끼 옵스코어야.
개꿀.
이 새끼 나갔나?
몰라. 이 새끼 안 나와. 아, 졸라 웃겨.
얘 잼포, 여기 잼포.
잠깐만, 이 새끼 나갔나 보고. 나갔다. 아, 졸라 귀엽다.
위로 올라가 볼게요. 어? 앞에 점프 소리 났어.
어, 나, 점프 나 방금 뛰긴 뛰었거든?
아, 그럼 님인가? 소음기
어.
이 층 올라. 이거 님이죠? 아니야?
나, 정면에 나야.
잡았어.
계단 올라간 거 나야.
잡았어, 잡았어. 한 마리 더 있었어, 여기 유저. 와, 님인 줄 알고 안 쐈네 처음에. 나 계단 아래
나 컨테이너 안, 두 마리 있었어?
뒤집 뻔했네. 아.
야, 이 새끼 풀, 풀 점프야, 풀 점프. 택택이랑. 나 가방 가져가, 가방 하나만.
응. 나 가방 없는데.
그래? 먹어?
아, 가져가, 가져.
아니야.
이건 내가 잡았고.
이 새끼 풀템이야.
여기 있던 시체 먹은 거 같아, 내가 봤을 때.
아, 근데 여기 있는 이 새끼. 이 새끼인데 언제 와서 누웠지, 여기?
몰라, 나도. 너무 웃기다. 그래, 다리 쳐맞고 나갔어, 이 씨.
<laughs>
한 발 톡 쏘니까, 으!
아니, 그 새끼 죽은 척하고 있어. <laughs> 아, 졸라 웃기다.